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마이크가 희한하지요? 예, 훨씬 더 잘 들리지요? 근데 맨날 요래 할 수는 없잖아. <laughs> 지금 마이크가 살짝 고장이 나서 고치고 있는 중입니다. 수많은 신부님들을 거쳐 오셨죠. 그래서 신부님들에 대한 이미지들이 여러분들의 내면에 박혀 있을 겁니다. 재밌는 신부님도 있고, 엄숙한 신부님도 있고, 취미생활을 특별한 걸 하시는 신부님도 있고, 술 잘 자시는 신부님도 있고. 근데 결국 꾸준하고 성실하게 기억되는 사제는 어떤 특출난 재능에 따른 게 아닙니다. 그건 아따 노래 좋다. 예. 멋지네요, 노래. 자, 사제가 가장 제대로 기억되는 자리는 가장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제일 때입니다. 이건 학교 선생님들도 비슷한데요. 제가 기억하는 학교 선생님들은 뭔가 그 선생님이 막 으리으리한 옷을 입고 온다거나 좋은 차를 <laughs> 휴대폰 좀 잘 신경 써주세요. 자, 학교 선생님이 뭔가 멋들어진 외견을 가지거나 이런 것들은 그 순간일 뿐입니다. 결국 마음에 남은 선생님은 삶의 길을 가르쳐준 선생님이죠. 진짜 우리가 스승이라고 부를 만한 사람입니다.
오늘 복음에는 소금이 나옵니다. 소금은 당연히 짠맛이 존재하기 때문에 식탁에 두는 겁니다. 그죠? 짠맛이 없는 소금은 실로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예. 그런 황당한 소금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예. 소금은 짠맛 때문에 찾습니다. 자, 여기 오늘 이 복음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내용의 핵심은 여러분들은 신앙인입니다. 믿는 사람이지요. 그러면 그 신앙인에게 있어서의 짠맛은 신부님에게 있어서의 짠맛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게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의 방식을 필요하다면 만약에 그 동네에 진짜 어르신들의 분위기 자체가 그럴 수밖에 없는 거라면 술자리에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그 어르신들이 정말 잘 사는 동네로 사제가 파견을 갔다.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의 거의 7, 80%가 골프 치러 댕긴다. 그러면 사목하기 위해서 거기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는 싫어도. 예. 실제 그런 신부님들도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병원에 파견을 가잖아요. 뭐 신부가 뭐 지가 가고 싶다고 병원 가는 것도 아니고 주교님이 가라 해갖고 일을 떠맡아 갑니다. 의사들은 취미활동이 뭐겠어요? 골프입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외견으로 어떤 걸 하느냐가 아니라 내면에 어떤 것을 추구하고 있느냐가 그걸 결정짓는 거죠. 선생님도 학생들이 보면 다 압니다. 저 선생님이 정말 자기 돈벌이 하려고 저기 앞에 서 있는 사람인지, 그래서 틈만 나면 딴청 피우고, 그죠? 교감쌤 밖으로 지나갈 때는 뭐 하는 것처럼 시늉을 하다가 아들은 막 갈구고 또 자기 집에서 마누라한테 상처받고 온 거를 아 한 명 복도에 세우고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기대기 때리면서 갑니다. 이건 훈육이 아니죠. 예. 이건 폭력이죠. 그래서 보면 압니다. 바보가 아닌 다음에는. 자, 이제 묻습니다. 신앙인인 여러분들의 짠맛은 뭡니까? 기도 열심히 하면 됩니까? 집에 빨래 산만큼 쌓아다 놓고 남편 밥도 제대로 안 해주고, 여보, 내 오늘 또 성당 가 기도하러 가야 된다. 이게 기도입니까? 그 기도 아닙니다. 신앙인의 신앙은 자신의 현재의 삶으로서 녹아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복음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하죠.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자, 여기서 착함을 한번 뚝 떼어 봅시다.
착하다는 건 뭐죠? 한국 사람에게 있어서 이 착함은 내 편이 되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게 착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간주를 해요. 틀렸습니다. 아니에요. 착한 사람은요, 진정한 착함의 가치를 이해하고 그 착함의 가치를 꾹 쥐고 주변을 착함으로 물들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착한 사람입니다. 신자들이 다 같이 타락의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데 내가 거기 가서 나는 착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사람들의 칭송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해서 옳다구나 그래 같이 놀러 갑시다 하고 있다가는 사람들에게는 칭찬받는 예언자, 즉 거짓 예언자일지 몰라도 하느님에게 내침당하는 예언자가 되어버립니다. 착하지 않은 거죠. 우리 가운데 지금 여기 있는 우리가 볼 수 있는 지표들 가운데 가장 착한 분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행히 우리 성당에는 휘황찬란하게 저기 그려져 있지만 다른 성당들에는 모두 십자가에 박혀 있습니다. 착했던 나머지 사람들은 그 착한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일을 자행하는 겁니다. 그게 신앙인이 지닌 착함이라는 가치입니다. 심지어는 어리석게까지 느껴지기도 하죠. 오늘 1독서 또 2독서 보더라도 그 신앙의 가치가 이렇게 드러납니다. 너의 양식을 굶주린 이와 나누어라. 네 거 다 묵고 남는 거, 그 남는 거 중에서도 아까바가 자식 줄 거 다 빼다 놓고 그 중에서도 남는 거, 내는 신용하지 말고 너의 양식을 굶주리니 정말 절실한 필요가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과 나누어라. 이건 현실적으로는 멍청한 이야기입니다. 똑똑하게 살아야죠. 내 거 다 챙기고 내 자식들 줄 거 다 챙기고 그러고 남는 거 있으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난한 나라 돕자 하면서 한다는 짓이 이제 몽당 연필 모다 보내는 거죠. 저거 쓰지도 않는 거. 가난한 나라 아이들도 새 연필 쓰고 싶어요. <laughs> 안 그렇겠습니까? <laughs> 예? 물론 우리 가난하던 시절에 그저 외국에서 구호물자 오마 그냥 운동화만 봐도 신기하고 그랬죠. 예. 근데 새 운동화가 좋겠습니까? 헌 운동화 좋겠습니까? 기왕이면 새 운동화 좋죠. 그런 거예요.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 손님 접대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손님이라는 사람은 항상 내가 반기기만 하는 이가 방문하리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 손님은 내가 정말 바쁘고 힘든 때도 불쑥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 말은 곧 나의 내면이 누구를 맞아들이더라도 맞아들일 내면을 갖추어 놓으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어라. 뭐 요새 우리 뭐 옷이 남아 돌지 않습니까? 저 뭐야 의류 보관함, 그죠? 우리는 우리 딴에는 깨끗하게 씻어가 이거 가난한 나라 갈 끼라고 그거 다 갖다 넣지요. 여러분 안 믿고? 저거 다 사업입니다. 사업. 저래가 무게로 달아갖고 가난한 나라에 가 팝니다. 갖다가 선물해 주는 게 아니고, 그라이 뭐 너무 깨끗하게 빨 필요는 없어요. 물론 그렇다고 쓰레기를 넣으면 안 되겠죠. 그건 나쁜 짓이지만. 쓰레기는 쓰레기에 버리고, 저는 헌옷 갖다 놓으면 됩니다. 혈육을 피하여 숨지 마라. 정말 내면이 어두워진 사람은요, 자신의 혈육의 관계조차도 부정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죠? 보통 이제 얼마 전에 설명절 있었지 않습니까? 친척들 모여갖고 잘 지내마 다행이고, 본전입니다. 본전. 그죠? 보통은 무슨 일이 일어나죠? 이 땅은 아버지 이거 내준다 않겠는겨? 야야, 이거는 너그 형제들 가운데 그래도 제일 좀 헐벗으나 자를 주는, 아버지 뭔 소리 하십니까? 내가 맏아들인데 이건 내 끼지. 막 이렇게 해서 막 죽자고 싸웁니다. 그죠? 예. 형제간에는 철천지 원수가 돼가 머리끄댕이 쥐뜯고 싸우고 막 그래갖고 뭐 서로 안 본다고 형 안 가는 시간에 내 찾아갈 깁니다. 그렇게 쌌고 뭐 요새는 아예 부모님 댁 가지도 않고 뭐 여행 가쁘고 <laughs> 설캉스라면서요. 설캉스. <laughs> 예? 참 말마디도 잘 만들어내. 그죠? 예. 바캉스에다가 설부치가 설캉스랍니다. 그래 비행기가 이제 꽉 찼다 합니까? 예? 이제 코로나도 끝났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도외시하고 있는 사람의 내면 속에는 영혼의 어둠이 깃들어 있게 마련입니다. 영혼의 어둠은요, 자신이 어둠 안에 갇혀 있다는 것도 모르는 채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면 벗어나려고 할 테니까요. 마약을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가 봐서는 자는 마약 중독자구만 하겠지만 가 눈에는 마약이 빛으로 보일 깁니다. 그렇겠죠? 무언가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은 자신이 중독된 대상이 빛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탐욕에 시달리는 사람은 돈비 안 빕니다. 다른 가치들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돈으로 모든 것들을 재단해버리는 거죠. 돈벌이가 되나 안 되나, 이윤이 얼마나 떨어지나 아닌가, 봉사, 희생 이런 거 없는 겁니다. 그걸 왜 해요? 바보도 아니고. 왜냐하면 그건 가치 없는 일이거든요. 하지만 오늘 이런 가치들, 소금의 짠맛과 우리 영혼의 빛을 찾는 이들에게는 이런 일들, 제가 앞서 서술한 일들을 구체적으로 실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기회를 더하지 못해서 안타까워합니다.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비율적으로 드물 수밖에 없겠죠. 엄청 드뭅니다. 이런 분들은 정말 눈 씻고 찾아봐서 한두 명 발견할까 말까 같은, 마치 이 광산의 금맥 같은 겁니다. 광물을 한참 파야 나중에 금이 조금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영혼이 금과 같습니다. 더 사랑하지 못해서 안달인 사람들, 더 돕지 못해서 애가 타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일을 하면 너의 빛이 새벽빛처럼 터져나오고, 참 암흑이 쫙 깔린 저 지평선에서 해가 어느 선을 딱 넘을 때부터 하늘에 붉은 빛이 쫙 깔려버리는 그런 것들을 한국에선 체험하기 힘들죠. <laughs> 한국은 전부 다 사방이 다 산이니까. 근데 제가 있던 남미에는 지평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우리 왜 해안가 가면 수평선이 있잖아요. 동해 가면 해가 떠오릅니다. 희한해요. 그것처럼 지평선에서 해가 탁 떠오르면 암흑 같던 곳이 순식간에 밝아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영혼이 그렇게 밝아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지 이걸 어떻게 따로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영혼이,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이의 내면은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어둠과 같은 내면입니다.
갈피를 못 잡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라는 진정한 해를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한 겁니다. 신앙생활을 몇십 년이나 하면서 말이에요. 이게 정말 사람 환장할 노릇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이 사람 신앙이 깊어져야 되잖아요. 직장에 근무를 10년 동안 했다. 그러면 직장에 모르는 게 없습니다. 이 기계는 어떻게 쓰는 기고 스위치는 뭐고 급하게 멈출 일이 있어 멈추려면 이 스위치 내리면 되고, 뭐 이 성당에서 만약에 10년을 일하잖아요. 그러면 뭐 전기 스위치는 어디 있고, 뭐 전에는 여기 뒤에 온수기가 하나 달려 있었고 통이 있었는데 그게 터졌고, 이런 시나리오를 다 아는 겁니다. 근데 신앙은 그렇게 안 돼요. 희한하죠? 신앙은 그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신앙이라는 건 내적 결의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학점 따는 게 아니라고요. 묵주기도를 5단 한다고 해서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의 기도를 한번 바치는 사람을 못 이깁니다. 부자들이 넉넉한 가운데 많은 것들을 봉헌하겠지만 가난한 이의 과부의 렙톤 두 잎을 못 이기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무리 경신내 행위를 하고 제물을 소를 잡아다 목을 따가지고 피를 철철 흘리고 하더라도 예수님을 앞에 두고 아, 저 사람은 진정 하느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는 백인대장을 못 이기는 겁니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발을 닦아드리는 세리와 창녀들을 못 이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앙은 거짓이 없거든요. 신앙은 꾸며낼 수가 없는 겁니다. 신앙은 아까 제가 얘기했죠. 내 마음이 느끼는 빛이 하느님일 때 진짜 신앙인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아무리 뭐 성상 앞에 고개를 숙이고 거룩한 행위를 겉으로 아무리 드러내도 진짜 행위가 안 되게 되는 거죠. 이게 참 재밌는 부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성덕을 완성해서 우리 유대철 바오로, 그죠? 모릅니까? 순교자들 가운데 얼라 있잖아요. 얼라 12살짜리. 짧은 시간 안에 성덕을 완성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성녀 소화데레사, 리지웨 소화데레사 성녀도 언제 죽은지 아세요? 24세 죽었어요. 적지 않은 옛날의 성인들은 환경도 더럽고 <laughs> 의료기술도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찍 가는 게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성인이라고 불러요. 근데 지금은 안 그렇죠. 나이 30 먹고도 40 먹고도 집에 떡 붙어 있습니다. 그죠? 얼라맨키로. 결혼도 안 하고. 와, 어린애 취급을 계속 당하니까요.
옛날에는 20에 결혼해가 <laughs> 그죠? 벌써 20, 30쯤 돼가면 아들이 한 서너 대입니다. 그러면 책임지고 먹여 살려야죠. 안 가면 집에 들어가면 아들이 빽빽 울고 있는데 왜? 그럼 책임감이 없던 책임감도 생겨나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결혼 안 해도 먹고 살만하거든. 편의점 가갖고 1인용 밥상 하나 사갖고 혼자 도시락 까먹고, 예? 용돈 좀 해벌고 알바 뛰갖고 용돈 좀 해벌고 그걸로 그냥 또 혼자 살고 심심하면 PC방 가 컴퓨터나 하고 마음이 갈수록 어두워지는 거죠. 도전거리가 사라지게 되고 철이 덜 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철의 안 듦은 나이가 들어서도 유지되게 되는 거예요. 마음속에 욕심과 탐욕이 그득한 겁니다. 특히나 이 초전이라는 지역은 땅과 연계해서 그 미련들이 어마어마하죠. 내 땅. 갈 때 꼴랑 한 평 <laughs> 누울까 말까 어새는 한 평도 못 갔습니다. 태아 보는데 뭐. 눕힐 땅이 어디 있습니까? 저 가톨릭 군의묘원 안 가봤어요? 전신만신 무덤이라. 우리 그 누울 자리 없습니다, 이제. 물론 운 좋은 사람은 있겠지. 빛이 타올라야 돼요. 우리가 짠맛을 회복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인의 자세고 우리 신앙인의 자리입니다. 신앙이라는 건 하느님을 진짜 빛으로 반기는 나의 내면이 신앙입니다. 그건 속일 수가 없는 분명한 내면의 태도죠. 오늘 이 독서의 한 부분 읽어드리면서 제 신앙을 엿비춰 드릴게요. 제 마음입니다. 사실 여러분에게 갔을 때 나는 약했으며 두렵고 또 무척 떨렸습니다. 이건 언제나 제가 강론 때에 서기 직전의 제 마음입니다. 나의 말과 나의 복음 선포는 지혜롭고 설득력 있는 언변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을 드러내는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자체가 바로 여러분의 믿음이 인간의 지혜, 똑똑함을 기반으로 한 게 아니라 하느님의 힘에 바탕을 두게 하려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